이 신규 순양함 토카치는 최초로 도입되는 배틀 패스 시스템의 최종 보상으로 등장합니다. 전반적으로 일본 애틀란타나 플린트 아니면 뭐 다이도 이런 포지션인데 많은 분들이 기대하던 백 밀리미터 양용포가 아니라 일본 사골 오 인치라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자, 어제 실망으로 가득했던 요도 리뷰는 잘 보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일본의 애틀란타, 플린트 정도의 포지션을 갖게 될 신규 프리미엄 순양함 토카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토카치도 사실 다른 일본 신규 경순양함들처럼 사실상 워게이밍의 반쯤 창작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억지로 찾아보자면 후루타카급 건조 이전에 존재했던 여러 정찰 순양함 계획의 일종을 이제 워게이밍이 조금 비틀어서 구현했다고 할 수 있을 텐데 어, 그냥 솔직히 워게이밍의 창작함이라고 하면 편할 것 같아요. 고대의 워쉽, 그러니까 알파 테스트 시절 한 팔, 구 년 전에 워쉽에서 후루타카가 백사십 밀리미터 연장포를 쓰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아마 그거를 오 인치로 바꾼 다음에 이십이 년 메타에 맞게 어느 정도 수정을 해서 내놓는 것 같아요. 솔직히 얘보다는 미드웨이 해전 이후 중지된 팔일오급 경순양함, 그러니까 아키즈키처럼 주포 네 개를 장착한 소형 경순양함 계획이 있는데 아마 얘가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키즈키랑 화력이 똑같긴 한데 뭐 어차피 그나이랑 지크도 화력 똑같은데 이제 함급이 다르듯이 얘도 그런 식으로 접근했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싶네요. 물론 육천 톤급밖에 안 되니까 티어는 육 티어로 내리고요. 아니면 굳이 페이퍼십까지는 안 가더라도 뭐 레전드에 있는 스즈야 아니면 뭐 다른 모가미급의 독특한 기믹을 넣고 출시를 해도 됐을 것 같은데 이상하게 워게이밍은 실존함선 출시를 아끼는 편이더라고요. 뭐 사로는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 그럼 인게임에서 토카치가 어떤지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대충 기믹은 일본의 애틀란타 포지션의 레이더 대신 뇌격 능력에 중점을 둔 순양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주포는 일본의 사골 오 인치를 총 여섯 개 사용하는데 포탑 마운트로 이제 게임에 처음 등장하는 어, 독일 오 인치 포탑이랑 비슷한 신형 삼 년식 마운트를 사용해서 포탑 회전이 무려 백팔십 도에 칠 점 이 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기에 요즘 트렌드인 삼백육십 도 회전 포탑까지 갖춰서 포회전 하나는 정말 빨라요. 포회전만 놓고 보면 일본이 미국보다 더 우위에 있게 된 건데, 아 이게 <laughs> 워쉽 오래 한 입장에서 되게 미묘하네요.
덕분에 배 특성상 섬뒤샷이 안되면 이제 kiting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럴 때 안 그래도 포탑 회전이 빠른데 여기에 삼백육십 도 회전까지 하니까 화력 로스가 거의 없습니다. 대신 장전 시간이 두 배가 넘게 차이나는 동티어 미국이랑 일본 구축함처럼 얘도 애틀란타랑 비교하면 장전 시간이 꽤 느립니다. 애틀란타가 사 점 팔 초인데 얘는 칠 점 오 초예요. 솔직히 범아시아 애틀란타인 춘펀의 육 점 오 초도 국영 대비 좀 느린 장전이라고 생각했는데 얘는 더 느리네요. 사거리는 십삼 점 오 킬로미터로 애틀란타보다는 길지만 솔직히 이 정도면 똑같다고 봐도 무방하죠. 포탄은 똥파워로 유명한 일본 오 인치 고폭탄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한방 한방도 강력하고 화재 확률도 구 퍼센트로 굉장히 높아요. 여기에 더불어서 칠 티어에 위치한 오 인치급이라는 특징 덕분에 고폭탄 댐증 스킬을 페널티 없이 적용할 수 있고, 동시에 고관까지 찍으면 동티어 전함까지 관통이 가능하게 됩니다. 얘가 만약 십 티어나 구 티어였으면 전함은 차치하고 순양함도 못 들었겠죠. 만약 고폭 댐증, 고관, 여기에 화재 확률이랑 깃발까지 끼면 고폭 맥댐 이천삼백육십오에 이십육 밀리미터 관통, 그리고 육 점 오 퍼센트 화재 확률로 구탑방에 잡혀도 순양함까지는 어찌어찌 뚫을 수 있게 됩니다. 만약 풀 화재 빌드로 간다면 오 인치 주제 십일 퍼센트 화재 확률을 누릴 수도 있고, 여기에 뭐 저tier 특성상 화재 저항 계수가 낮기 때문에, 어, 고tier 대비 체감 화재 확률은 더 높아지죠. 고관이나 화재 빌드 둘 다 얘한테 어울리긴 하는데 솔직히 저는 직접적인 딜링이 가능해지는 고관 빌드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얘가 팔 티어만 됐어도 고관을 안 찍을 텐데 칠 티어라서 선택지가 여러 개가 된 케이스죠. 전반적인 탄속 같은 경우에도 일본 구축함을 타보셨다면 익숙할 딱 그 탄도입니다. 포구 초속은 초당 구백십오 미터로 빠른데 실제 체감은 막상 또 생각보다 빠르지가 않은 딱 그 탄속이에요. 그래도 최대 사거리 기준으로는 애틀란타의 오 인치보다는 빠릅니다. 최대 사거리 기준으로 일 점 오 초가량 더 빠르네요. 착탄이 더 빠르다는 뜻은 포탄이 비교적 더 저각으로 날아간다는 뜻이죠. 덕분에 애틀란타가 쉽게 섬을 넘기면서 쏠 수 있는 포지션을, 어, 얘는 그대로 전부 사용은 못하지만 그래도 뭐 대부분은 토카치도 아마 그대로 활용할 수는 있을 겁니다. 철갑탄 관통력 같은 경우엔 애틀란타랑 관통력이 아예 똑같기 때문에, 어, 뭐 근접하지 않은 이상이야 고폭탄을 주로 쓰는 게 나을 겁니다. 심지어 여기에 만약 고폭 댐증 스킬까지 찍으면 철갑탄보다 고폭탄 피해량이 높아지는 몇 안 되는 순양함이라 진짜 철갑탄을 쓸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주함포 화력은 티어 감안해서 나쁘지 않았습니다. 느린 주포 장전이 솔직히 조금 뼈아프긴 한데 뭐 또 반대로 일구축 똥파워 고폭탄을 가진 걸 생각하면, 어, 이 정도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대신 포회전이 빠른 만큼 포각이 좀 아쉬운데 애틀란타처럼 적층식으로 예쁘게 배치가 된 게 아니라 그 옛날 후루타카 이백 밀리미터 단장포 그 주전자 닮은 거 기억나시죠? 대신 포회전이 빠른 만큼 포각이 꽤 아쉬운데 얘가 애틀란타처럼 적층식으로 주포가 예쁘게 배치된 게 아니라 그 옛날 후루타카 이백 밀리미터 단장포 배치에서 주포만 오 인치로 바꿔서 이제 배치가 된 거라 꽤 난잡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포문을 쓰려면 측면을 조금 노출을 해줘야 돼요.
특히 이 사 번이랑 오 번 포탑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앞에 catapult랑 후방 마스트가 있어서 포각이 꽤 제한됩니다. 아마 이것 때문에 삼백육십 도 포탑 회전을 주지 않았나 싶네요. 그리고 부포도 있기는 한데 현측에 백이십 밀리미터 단장포 두 개가 끝이고 뭐 집탄 보정도 없어서 그냥 예포 정도라고 이름 붙이는 게 나을 겁니다. 대공포는 물론 이 오 인치 양용포 포탑 여섯 개 덕분에 장거리는 뭐 나쁘지 않은데 중거리랑 근거리는 아예 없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장거리는 버블 네 개에 디피에스 백오로 뭐 애틀란타랑 플린트 이런 애들이랑 비교해도 크게 차이는 안 납니다. 근데 중거리랑 근거리 디피에스가 이 점 오에 삼십오, 일 점 오에 칠이라서 이 정도면 대공포가 쏜다라고 하기보다는 적 함재기가 날아오면 승조원이 갑판으로 나와서 적 항공기에게 쌍욕을 박는 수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장갑 부분에선 장단점이 확실합니다. 먼저 기존 후루타카의 장갑을 거의 그대로 이어받았기 때문에 갑판 장갑이 무려 사십팔 밀리미터입니다. 철갑탄은 일단 아예 overmatch를 막을 수도 있고 고폭탄도 순양함급 고폭탄까지는 막을 수 있어요. 대신 측면은 다른 칠 티어 경순양함들과 마찬가지로 이십오 밀리미터에 불과하기 때문에 뭐 고폭탄도 못 막고 십오 인치급부터 overmatch가 납니다. 시타델이 이제 문제인데 어, 시타델 크기 자체는 후루타카와 동일합니다. 함교부터 사 번 포 길이 정도까지가 수면 위로 시원하게 노출되어 있는데 이 장갑이 칠십육 밀리미터밖에 안됩니다. 이 정도면 구축함들도 쉽게 시타델을 노려볼 수 있고 고폭 관통에 보정 있는 전함들, 뭐 영전, 독전 이런 애들도 쉽게 시타델을 노릴 수 있어요. 다만 기존의 후루타카 같은 경우엔 여기에 십육 밀리미터 방뢰 장갑으로 어느 정도 고폭 시타 방어 능력을 가지긴 했는데 토카치는 이 방뢰 장갑이 사라지고 칠십육 밀리미터 시타델 전체가 노출되게 바뀌어서 고폭 시타 저항성은 아예 사라졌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방뢰 장갑은 사라졌는데 방뢰는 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올랐네요. 어떻게 한 거지? 여기에 시타델 좌우폭 자체도 굉장히 넓어서 뭐 애틀란타나 뭐 고티어로 가면 스몰렌스크, 콜베르가 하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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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타 과관 유도는 힘들 겁니다. 아예 포탄을 안 맞거나 아니면 최대 사거리에서 kiting을 하면서 갑판을 쏘게 유도해야 돼요. 그래도 뭐 전신 장갑이 십삼 밀리미터라서 팔 인치에 온몸이 overmatch 당하는 애틀란타보다는 확실히 어 생존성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탱킹 능력이라고 해야 하나? 하여튼 이게 더 좋아요. 여기에 체력도 삼만 이천으로 뭐 다른 칠 티어 중순양함들과 거의 동급 수준으로 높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알아볼 게 이제 워게이밍 입장에선 메인 기믹이라고 불리는 어뢰인데, 솔직히 저는 이 어뢰가 메인 기믹이라고 하기보다는 일구축 오 인치를 쓰는 순양함이라고 하는 게 메인인 것 같긴 한데, 뭐 하여튼 워게이밍은 얘가 main selling point라고 하는 것 같으니까 어떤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어뢰 발사관은 놀랍게도 후루타카의 사연장 어뢰 발사관에서 하나가 빠진 삼연장 발사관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뢰 투사량 자체는 늘었지만 대신 사거리가 십이 킬로미터로 이 킬로미터나 늘어나서 칠 티어 순양함 어뢰 치고는 굉장히 길어지고 재장전 시간도 칠십 초로 상당히 빨라집니다. 어뢰 속력은 일 노트 빨라졌긴 한데 이거는 체감하기 어려울 거예요.
하여튼 이 십이 킬로미터 사거리가 중요합니다. 왜냐? 얘 기본 피탐이 십일 점 칠이라서 은신에 아무것도 투자 안해도 은신 뇌격이 되거든요. 어뢰 발사각도 후루타카보다 넓어져서 어뢰 투사 자체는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어뢰 발사관이 세 개로 줄었지만 일본 뇌격 구축함 트리, 그러니까 뭐 유구모, 카게로가 쓰는 어뢰 차발 소모품을 써서 사실상 어뢰 투사량이 현측 여섯 발로 더 많아졌어요. 개인적으로 쿨타임 백육십 초에 어뢰 장전 오 초짜리 그 아키즈키, 뭐 기타카제, 하루구모 얘네가 쓰는 포격 구축함 트리의 차발이 아니라서 살짝 아쉽긴 한데 뭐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낫죠. 어뢰 맥댐도 만 칠천으로 높은 편이라서 근접전에서 적 전함에게 굉장한 압박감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칠 티어에 위치해 있어서 자탑에 걸린 경우에는 뭐 장거리에서 일직선으로 주행하는 저티어 전함도 뭐 쉽게 맞출 수 있으니까 뭐 이 어뢰는 써봄직하죠. 여기에 기동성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최고 속력도 삼십사 점 오 노트, 깃발 끼면 삼십육 노트로 굉장히 빠른 속력이 나오고 조타 시간도 팔 점 팔 초로 애틀란타랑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 대신 선회 반경이 이제 동티어 순양함들과 비교하면 조금 넓은 칠백오십 미터예요. 아마 얘보다 넓은 게 지금 생각나는 게 슈루스? 아니면 라조? 정도밖에 없네요. 다른 애들은 육백 미터급, 심지어 이탈리아의 자라는 오백 미터급이라 이런 애들 타다가 얘를 타면 확실히 이제 선회를 하면 좀 둔하다고 느낄 거예요. 소모품 구성은 피해 복반, 칠 티어 음탐, 그 사 점 오인가 사 킬로그램짜리 그 칠 티어 음탐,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차발과 함께 전투기를 쓸 수 있습니다. 대공이 구리긴 하지만 이 전투기로 공격 한 번은 막을 수 있을 거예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엄청 즐기면서 탔던 녀석은 아닌데 <laughs> 이게 일경순 정규 트리를 테스트하면서 이제 뭐 테스트도 하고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플레이도 하고 하다 보니까 얘 정도면 선녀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중순양함 선체, 구축함 함포, 그리고 뇌격 특화라 나름 개성도 충분한 것 같고요. 다만 획득 경로가 이제 직접 판매가 아니라 새롭게 도입되는 배틀패스, 특히 최소 이천오백 금화를 주고 사야 하는 프리미엄 배틀패스 최종 보상으로 설정돼 있어서 아마 바로 구매하고 플레이하고 싶은 유저들에게는 아쉬운 선택이 되겠네요. 물론 반대로 말하면 게임을 꾸준히만 하면 이천오백 금화로 칠 티어 프리미엄 함선과 함께 뭐 강철이나 빨간색, 파란색 보너스 이런 것도 뭐 이것저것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이득일 수도 있을 거고요. 얘가 나중에 무기고나 프리미엄 상점에 올라올진 모르겠는데 아마 일반적인 배틀패스 비엠의 유료 재화 최종 보상들은 보통 안 풀리거나 아니면 풀려도 시간이 좀 뒤에 풀린다는 걸 감안하면 얘도 이십삼 년 중순이나 연말쯤은 돼야 판매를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신규 일본 칠 티어 프리미엄 순양함이자 워쉽 최초의 배틀패스 최종 보상 토카치 리뷰의 초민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인 오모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諸君、よくやってくれた。